네, 조직체가 재편이 되면 결국에 조직체가 조금 축소가 되는 걸 텐데요. 이 축소가 되는 것도 좋지만 사실 한국 사회가 많이 다분화되어 있고 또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일선에서의 요구와 또 행정적인 필요가 많아지게 될 것이고 결국에 그런 요구들을 다 들어주다 보면은 조직체가 원래 상태대로 비대해질 것이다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예방책이 있을까요?
예. 조직체의 구조는 우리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늘 언제든지 능동적으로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회는 이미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행정도 이미 지역자치기구를 통해 그 지역의 필요를 민감하게 대처하도록 그렇게 중앙정부의 역할에서 지역자치정부로 그 변화를 꾀하였죠. 그 이유는 그렇게 권한을 분산하는 것이 지역 발전에 더 유익하기 때문이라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조직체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유는 약 40년 동안 지속되어 왔던 현 조직체의 운영 방식에 우리가 익숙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현 바뀐 조직체에서 솔루션을 찾기보다는 이전 방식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 조직체는 일반적으로 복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화를 해도 익숙한 패턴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이전의 방식, 조금 더 큰 조직체를 만들려고 한 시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경우에 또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동일한 문제가 다시 직면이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노력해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돌아가려고 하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무엇을 향해서 움직여 왔는지 우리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집단지성입니다. 예. 권한과 재정을 하부 지역교회를 살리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 더 이상 권한과 재정과 행정을 상부 조직체로 올라가게 되면 지역교회의 본연의 사명을 상실하게 된다. 조직체를 구성하는 것은 그 구성원이죠.
바로 우리 모두가 그 구성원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생각들이 모여서 조직체를 결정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바른 생각과 미래를 위해 염려하는 구성원들이 많이 있다면 그 조직체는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고 저는 미래를 향하여 앞으로 계속 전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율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인의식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과거를 돌아보는 게 아니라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도록 하는 우리 집단 지성, 그것이 저는 그 일을 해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